여기 갔다 왔는데. 어, 여기도 남자 셋이네. 여자 여섯 명 아니야? 아, 숫자구나.
좋다 좋다.
야 혼자 해 그냥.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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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, 이거 슈팅 주면 안 되는데.
안돼 안돼 보거라. 러닝 너무 많이 했네.
오케이 우리 너무 내려왔다.
와 좁다 근데. 여선아 너 일로 와라. 아 진짜로? 여선아. 너 어디 가야 돼? 여선?
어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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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여선아 가운데로 와 가운데.
어, 뭐야?
왔다. 어이 왔다. 아. 야 연락 찍어. 사실 저기서 찍는 게 제일 잘 나오는데 너.
빨리 받으러 가 받으러 가.
받으러 가까이 가. 보거나 너 쪼여도 돼. 너 쪼여도 돼.
어 그러니까 너 천천히 다.
보거나 너 가운데 가줘.
아 좋아.
나이스.
보거라.
가운데 등지면서 가. 등지면서.
흘려 흘려.
아, 영감님.
모근아 오케이 모근이 모근이 준비 뛸 준비 뛸 준비.
야 눌러 눌러 그냥 눌러. 야 10분밖에 안 돼 눌러.
이건 줄 데가 없어.
아이.
아 제이. 아 좋아.
형 뒤에 심해. 뒤에 심해.
모근이 봐 모근이 봐 모근이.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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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
자 열 개. Good.
나이스 좋았다.
오케이 nice nice nice.
잘 잡아 잡아라.
잡았다.
어, 잘 뛴다.
잘했어.
그냥 뭐.
모근아 스탑 모근이 스탑.
내가 천천히 이렇게 돌아가서 저 반대편 찍어.
형 가운데 있어 가운데 하나 빈다 가운데 하나 빈다. 하나만 가. 오케이.
근데 나 지난번 지난 지지난주인가 도아랑 그 매치할 때 남 상대 남자분도 나랑 도아랑 둘 남자였고
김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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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밥.
응.
우리 두 명 여자 셋인 거야.
응.
힘들더라.
어이구.
오이.
그렇죠.
동원아 너 동원아 반대 내, 내려줘도 돼 내려줘도 돼 너가.
돌려.
까비.
그때 공간 받으러
보건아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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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더 내려가, 조금만 더 내려가, 보건아 조금만 더 내려가.
이거 뛰었어야 되네.
오케이.
아쉽네.
자, 반대, 반대.
내려서 받아. 바로 나이스.
나이스.
다시 가운데 쪼이면서 가운데 쪼이면서 오른쪽 코라 오른쪽 봐라.
잡았다 잡았다 나이스. 자 수진 벌려 벌려 벌려.
와.
오, 나이스.
아이 좋아 좋아.
머리 앞으로. 머리 가운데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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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가운데로.
에이 라인 라인. 동엽이 안 더워?
오케이, 오른쪽 뛴다.
교체, 그렇게 가.
잡아드려 잡아드려.
어, 귀 밝은데. 이렇게 해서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.
어, 들어 안 찍네?
보건아 돌아, 보건아 돌아, 돌아.
찍어 거 아니야?
태클.
아, 영미 형 또 욕심내. 아, 영미 형 욕심내면 안 돼요.
왼쪽 봐.
압박 세게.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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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뒤 겹치잖아.
오, 와, 대박이다.
보건이 뛴다, 보건이 뛴다.
야 보건아 콜해.
가운데 가져 가운데 가져.
아이.
와, 씨, 유진 잘해.
잘해. 야 반대.
형, 그냥 슛해.
근데 한 골에 넣는 게 나아. 나이스!
아, 라인, 라인. 좋아, 좋아, 좋아.
보건아 좀 더 콜해.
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거리만 잡아. 나이스, 나이스. 동훈이 형 손 또 다치는 거 아니야?
뒤에 돌, 뒤에 돌.
아, 유진 나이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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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유진 유진.
나이스. 그렇지. 그렇지 돌아 돌아.
야.
말해, 그런 거 말해!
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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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. 오케이.
형, 간다, 한 명.
온다, 살아와.
나이스, 배.
오케이.
가운데 가줘, 가운데 쪼여줘! 야, 가운데 뭐해!
5분.
따라가, 머리 가.
오야, 이거, 이거 딱이다, 씨발, 이거 딱이다.
나 부스 같아. 예.
근데 이거 진짜 잘 나오네.
아, 하세요 하세요.
동훈아, 오케이.
소리 녹음 되나? 아, 소리 녹음 안 돼. 그래?
근데 저걸로 찍으면 약간 아니 저 치고 나가 가운데로.
늦었어, 얘 정말? 저기 있네.
찍으면 소리 소리가 그래 녹음되니까. 야 전방 전방 수진이 가 수진이 가 수진아 마무리 바로. 아우지.
와, 나이스, 나이스!
오 수진 나이스.
보근이 보근이 가운데 한 번 있어.
그렇지. 걸어.
다시 뒤에 뒤에 가야 돼.
보근아 우선에 가도 돼. 나이스. 벌려 벌려 벌려.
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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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려.
내리면서 벌려.
그렇지 돌아.
나이스.
나이스.
같이 가죠.
야 제라드. 아 까비.
가야 돼.
뒤에 사람 봐.
가야 돼. 가야 돼.
오케이 오케이. 그냥 거기서 자리 잡아. 자리 잡아. 됐어.
하나 가자 하나 가자 하나 가자.
됐어 됐어.
맞다.
됐다.
그렇지 수진아. 아이.
와 씨 이러다.
야 슛 때려봐.
너무 껐- 껐다.
아 까비.
가야 돼. 빨리 주고 나가 나가.
아이 좋아 좋아. 동엽.
오케이 둘이 겹쳐 겹쳐.
동엽 벌려 동엽 벌려.
반대 벌려 한 명.
다시.
나이스 나이스.
아이.
슈팅 주면 안 돼. 엄문 가야 돼. 엄문 가야 돼.
가운데 가운데 커버.
간다. 가, 줘.
미안하긴 한데.
가, 가, 가.
보근아 거리만 잡아도 돼. 거리만 잡아도 돼.
아 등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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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우리 나이스.
1분 있다. 1분 있다.
존나 뛰고 싶네.
그러니까.
시간, 시간, 시간.
가운데 나이스. 유진 뒤에 보면서 돌 준비.
잘, 잘 잡아라, 잘. 오이. 괜찮아?
무릎에 찍힌 거 아니야?
아, 약간 등 탁 맞아가지고. 아플 수밖에 없다.
광해.
대체 누구?
물 있어?
몇 분 남았냐? 한 골만 넣자 한 골만. 남자가.
정인, 정인.
수진아, 괜찮아? 좀 쉬어봐, 쉬어봐.
정인이 밑에 와.
근데 안 더워, 다들?
광일아 일단 한 골 넣고 시작해.
하기 싫어서 그런 거야?
아, 그럼 이해는 간다.
형.
빼드한테 패스를 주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야 노하우 해.
오케이, 오케이.
어? 안 나왔는데.
아니.
보였잖아.
바로 바로 바로. 보근아 가운데 들어와 등 줘도 돼.
화이팅! 구! 아니, 뭐야. 뭐야, 요즘 중거리. 아, 저 형 뭐야?
다 끝났어. 다 끝나가지고 이거 마무리하고.
그러니까. 동민아. 아이고, 뒤에.
형 천천히 해. 아이고 너무 꺾었다.
아이고.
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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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빨리 빨리 빨리. 오케이. 오케이 뒤에 커버 뒤에 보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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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거야.
아 수비 잘한다.
아이고, 유진, 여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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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등져, 등져.
와 씨.
나이스.
와.
괜찮아 오다가 계속 가 계속 가 보거리 계속 뛰어.
나이스 됐어 됐어 없어 없어 반대도 없어 반대도 없어.
아, 정인 나이스 괜찮아. 나이스.
어 나이스.
아이.
유진.
이제 가운데도 한 명 있어 우리 팀.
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정인 정인 정인. 그렇지. 나이스.
오케이 야
아 좋아 좋아 괜찮아.
좋아 좋아 유진 좋아.
좋아 좋아.
오케이 오케이. 수비 됐어.
우리 가자.
수비 됐어. 보근이 가운데 봐. 보근이 가운데 봐. 나이스.
유진아 숨 쉬어.
고민했어 지금. 그죠?
오케이 앞꿈치.
왜 어?
자 이제 신호만 줘 신호만 줘. 다시.
오케이 아 뛰어 뛰어 뛰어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괜찮아 이, 이동해 막았어 이동해 막았어.
어이 오 와.
와. 아 유진 나이스 유진 나이스.
아, 유진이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방금.
아 근데 잘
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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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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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 돌아 뛰어 정인.
뛴다.
좋아야 돼 좋아야 돼 좋아야 돼.
그렇지 아.
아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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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나이스 좋았다 좋았다.
가자.
유진 가운데 유진 가운데 나이스.
나이스.
보근 나 아유. 나이스 나이스. 형 세 명이야.
간다. 나이스. 반대. 때리고. 오이.
와!
나와 나. 유진 아이 good.
아 줘야지 줘야지. 나이스 나이스! 와!
아 나이스. 와.
와! 야 잘했다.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.
오케이 자리 잡아 자리 잡아.
야 힘들면 교체해.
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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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주고 움직여 주고 움직여.
자 반대 반대.
가자 반대 가자.
야 가운데 한 명 가운데 한 명.
자 반대.
가운데 가운데.
반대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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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 우성 나이스. 우성 나이스. 사람 봐 사람.
반대 보자.
사람 봐.
보라 뒤에.
나이스 나이스. 아 수고했다 수고했다.